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은 undercoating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 회원님들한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 하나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동차 도색은 가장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을 때 선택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차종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이 앞도어랑 뒷도어랑 색깔은 굉장히 잘 맞췄어요. 자, 뒷도어는 도색을 한 부위거든요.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건데, 먼저 도색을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되는 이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가까이 촬영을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은, 이 도장은 도색을 하지 않은 부위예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출고한 지 오 년 정도가 됐다 그럽니다. 그리고 도색을 한 부위. 자, 이 고객님이 저한테 도색을 했다고는 말씀을 안 하셨는데 저는 알아볼 수가 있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따 안내를 해드릴 건데, 먼저 자, 도색을 한 부위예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이 조명을 중심으로 주변을 보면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도색을 안 한 부위, 그렇게 큰 스크래치들은 찾아볼 수가 없고 아주 미세한 뭐 실 스크래치들은 있는데, 확실히 이 도색한 부위랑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도색을 한, 어, 공업사에서 작업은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 색깔 맞추는 건 잘 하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은색이 색상 맞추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흰색이나 검은색보다 이런 은색 차량이 색상 맞추는 거는 훨씬 더 어려워요. 잘못하면 이 앞 도어랑 뒷 도어랑, 어, 색상의 차이가 크게 발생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색을 한 부위인지 제가 어떻게 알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도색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어, 하자들이 도장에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판금을 위해서 판금을 하고 퍼티 작업을 하고 샌딩 작업을 하고 도색 작업을 했을 텐데, 샌딩이라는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샌드페이퍼를 굵은 거를 처음에 사용을 하고 점점, 어, 얇은 샌드페이퍼를 사용을 해서 샌딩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샌딩을 잘 하지 못해서 지금 화면과 같이 어, 이 샌딩 자국이 조금씩 남아 있어요. 소강이 됐다거나 샌딩 자국이 남아 있다거나 오렌지 필이 균일하지 않다거나 아니면 색상이 틀리다거나 굉장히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서 도장을 새로 했을 때는 이런 약간의 티가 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의 도장보다는 절대로 재도장이 좋은 품질을 가질 수 없다. 도색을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차이예요. 아무리 도색을 잘해도 아무리 잘해도 원래의 도색의 내구성은 절대로 쫓아갈 수 없습니다. 자, 깨끗하죠? 깨끗한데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작은 어, 어떤 페인트 까짐 같은 게 있어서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 보면 페인트 까짐이 있죠. 이런 페인트 까짐 때문에 이 차량 어, 도어 한 판 전체를 도색, 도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방법들은 정말로 굉장히 좋지 않은 방법들이에요. 도색은 가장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을 때 도색이란 작업을 선택을 해야 될 때는 해야 되지만, 가급적이면 도색을 하지 않고 처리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